오늘 성남시 의사회 51주년 기념행사에 초대되어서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의사회 51주년 기념행사에는 안철수 의원, 신상진 성남시 시장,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참석을 했었고 변진섭 가수도 축가를 위해서 오랜만에 참석을 했더군요. 축가를 마치고 경기도 의사회 회장 축사 시간에 저는 의대 증원 문제의 심각성, 그리고 현재 피켓을 들었다고 폭력을 가하는 용산경찰의 폭력 진압의 기막힌 실상을 참석자들과 정치인들에게 널리 소개했습니다. 모두들 믿기 어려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용산경찰의 폭력 진압의 기막힌 실상을 앞으로도 계속 알려나갈 것이고 반드시 이들의 이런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 행위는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축사 시간에 오늘 경기도 의사회가 성명을 통해서 현재의 의대 정원 사태의 해법은 26년도 정원을 논의하자는 꼼수가 아니라 현재의 사태의 원인인 25년 의대 정원의 일반 강행의 즉각 중단과 또한 현재 사태를 초래한 조규홍 박민수 차관의 경질, 그리고 의대생과 전공의가 제자리로 돌아가서 의학교육을 정상화하고 현재의 의료 대란 사태가 정상화되는 것이 가장 순리적이고 합리적인 해법이라는 경기도 의사회의 성명서가 오늘 많은 언론의 공감을 받아서 KBS, MBC, SBS를 비롯한 30개가 넘는 공중파에 보도되었다는 사실을 회원들과 참석자들에게 알리고, 또한 이런 진정성 있는 해법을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하자는 축사를 하였습니다. 경기도의사회는 앞으로도 의대정원 폭주기관차와 폭력 용산경찰의 만행을 모든 역량을 통하여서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30여 개의 공중파에 보도된 경기도 의사회의 성명서를 소개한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9시 뉴스입니다. 의료 공백 사태를 풀기 위한 여야 의정 협의체 제안에 의료계는 먼저 대통령이 사과하고 의대 증원을 전면 재검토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의료개혁 논의를 위한 여야 의정 협의체 구성을 제안했지만 의료계 참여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경기도 의사회 등 의료계는 내년도 입학 정원의 재검토 없이 협의체는 무의미하다는 비판과 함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책을 강행했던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의 사과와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조규홍 장관과 박민수 차관의 교체, 이런 부분들이 선행될 때
정부가 2026년도 의대 증원을 다시 논의하기 위해서는 의료계가 먼저 의견을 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의료계에서는 사실상 원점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어서 접점을 찾는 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황혜린 기자입니다.
의대 증원을 당장 중단하는 게 대화의 선행 조건이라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정부와 의료계와의 대화에 있어서 선행 조건은 25년도 그 의대 정원 문제의 유예가 없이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일부에선 대통령 사과가 선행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경기도의사회는 7일 최소한의 진정성이 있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 막말 실언을 일삼은 보건복지부 장관, 차관, 사회수석을 즉각 파면해야 한다고 입장문에서 밝혔습니다. 또 협의체 제안은 이번 사태의 원인인 2025년 의대 증원 강행을 중단해야 한다는 본질을 왜곡한 꼼수라며 진정성이 있다면 의료 파탄을 초래한 증원의 즉각적 중단이 선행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오늘 성남시 의사회 51주년 기념행사에서 축가를 부른 변진섭 가수의 노래를 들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때론 내가 혼자뿐이라고 느낀 적이 있었죠. 생각하면 그월은 창가에서도 하늘 같이.
아주 작고 약한 힘이라도 내겐 큰 힘 되지요. 내가 볼 때 그대 따뜻한 미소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가 저마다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랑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저마다 힘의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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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남시 파이팅입니다. 사랑이 필요한 거죠. 사랑이 필요한 거죠.